안녕하십니까. 깊은 발자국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만약 누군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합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여기 행복을 찾는 방법에 대해 정반대의 이야기를 한 두 철학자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맛있는 치즈 한 조각과 친구만 있으면 그것이 천국이다 라며 소소한 즐거움을 추구했고, 다른 한 사람은 세상이 무너져도 내 마음만 단단하면 고통은 없다라며 엄격한 인내를 강조했습니다. 바로 쾌락주의자로 오해받는 에피쿠로스와 로마의 황제이자 스토아 학파의 거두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입니다. 오늘 이 두 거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노년을 행복하게 만들 비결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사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피쿠로스는 흔히 쾌락주의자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가 술과 고기를 즐기고 방탕하게 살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는 자신의 정원에서 직접 채소를 기르며 아주 검소하게 살았던 소확행의 원조였습니다. 반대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당시 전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의 황제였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권력자였으니 매일 파티를 열고 즐겼을 것 같지만 그는 평생 전쟁터의 천막에서 지내며 고독과 싸웠습니다. 그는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동네 아저씨처럼 소박했던 에피쿠로스와 세상에서 가장 고독했던 황제 아우렐리우스, 너무나 다른 두 사람의 삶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행복 전도사 에피쿠로스입니다. 그의 철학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명언이 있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바라는 마음 때문에 불행한 것이다. 그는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 그 자체가 행복이라고 믿었습니다.
첫 번째 일화는 치즈 한 항아리의 축제입니다. 어느 날 에피쿠로스가 친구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에게 치즈 작은 단지 하나만 보내주게. 내가 호화로운 식사를 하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도록 말일세. 당시 그리스 사람들은 연회를 열면 산의 진미를 차려놓고 먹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철학자 에피쿠로스에게 최고의 사치는 고작 치즈 한 조각이었습니다. 그는 빵과 물만 있어도 만족했고 가끔 치즈를 곁들이면 그것을 왕의 식탁보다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늘 가르쳤습니다. 욕망을 줄이면 행복은 저절로 늘어난다. 나이 들어 소화도 안 되는데 진수성찬이 무슨 소용입니까? 그저 따뜻한 밥 한 공기에 김치 하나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일화는 정원학교 이야기입니다. 에피쿠로스는 도시의 시끄러운 정치를 떠나 조용한 정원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그 입구에 이런 팻말을 걸었습니다. 낯선 사람이여, 이곳에서 머무르는 것이 좋을 것이오. 여기서는 우리의 최고선이 즐거움이기 때문이오. 당시 다른 철학 학교들은 남자 귀족들만 받아줬지만 에피쿠로스의 정원에는 여자도 노예도 가난한 사람도 누구나 들어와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거창한 성공이나 명예를 쫓느라 스트레스 받지 말고 마음 맞는 친구들과 수다 떨며 텃밭이나 가꾸는 은둔의 삶을 권했습니다. 지금 우리로 치면 복잡한 도시를 떠나 전원주택에서 친구들과 차 한 잔 마시는 여유, 그것이 바로 그가 말한 최고의 쾌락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로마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입니다. 그의 인생은 에피쿠로스와 달리 의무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의 명언을 들어보시죠. 너의 행복은 네 생각의 질에 달려있다.
외부의 사건은 너를 다치게 할 수 없다. 다치는 건 오직 너의 생각뿐이다. 첫 번째 일화는 전쟁터의 일기장입니다. 아우렐리우스가 통치하던 시절 로마는 전염병이 돌고 이민족이 쳐들어오는 최악의 위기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궁전이 아닌 춥고 습한 도나우강 근처 전쟁터 천막에서 십여 년을 보냈습니다. 밤마다 불면증에 시달리며 그가 쓴 책이 바로 유명한 명상록입니다. 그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생각하라. 오늘 나는 배은망덕하고 거만하고 교활한 인간들을 만날 것이다. 하지만 화내지 마라. 그들도 나와 같은 인간이다. 황제인 그조차도 매일 짜증나는 인간관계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남을 탓하거나 환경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장작은 불을 만나면 더 활활 타오른다 라며 고난이 올수록 내 정신은 더 강해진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두 번째 일화는 배신자를 용서한 황제 사건입니다. 아우렐리우스가 가장 신뢰했던 장군 카시우스가 반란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황제가 병들어 죽었다는 헛소문을 믿고 자신이 황제가 되려고 한 것이죠. 보통의 왕이라면 당장 삼대를 멸했을 겁니다. 하지만 반란이 진압되고 카시우스가 죽자 아우렐리우스는 오, 오히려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반란군에 가담했던 사람들을 처벌하지 않고 모두 용서해 줍니다. 그는 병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복수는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지 않는 것이다. 자신을 죽이려던 자들까지 품어 안는 그의 태도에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진정한 어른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두 철학자의 삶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에피쿠로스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무 애쓰지 마라. 맛있는 것 먹고 좋은 사람 만나고 소소하게 즐겨라. 그것이 인생의 전부다. 이것은 우리 노년의 일상에 필요한 지혜입니다. 반면 아우렐리우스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인생은 원래 고통이다. 몸이 아프고 사람이 떠나도 무너지지 마라. 너의 마음만 굳건하면 아무도 너를 해칠 수 없다. 이것은 우리 노년의 위기에 필요한 지혜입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에피쿠로스처럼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시고, 비바람이 몰아칠 때는 아우렐리우스처럼 담담하게 견뎌내십시오. 이 두 가지 마음을 다 가질 수 있다면 그 어떤 노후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파랑새가 아닙니다. 내 손에 들린 찻잔 속에, 그리고 내 마음의 평화 속에 있습니다. 오늘 밤은 에피쿠로스처럼 맛있는 저녁을 드시고, 잠자리에 들 때는 아우렐리우스처럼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철학자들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평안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